김영섭 회장님, 생활개선의 정미자 회장님, 사회이치의 최판도 회장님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에 국정감사를 끝내고 정말 윤석열 정부의 이 잘못된 국정사항을 하나하나 지적하고 규탄하는 이런 규탄의 시간을 갖고 또 이 자리에 참여해 주신 민형배 국회의원님, 박균택 국회의원님, 안도걸 국회의원님을 비롯한 우리 국회의원님들, 그리고 문인 청장님과 박병규 청장님, 그리고 김명수 광산의회 의장님과 우리 여러 의원님들, 신수정 광주시의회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들께 함께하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서인지 오늘 날씨가 아침에는 쌀쌀했습니다마는 지금은 후덥지근해져 왔습니다. 유독 더웠던 올해 폭염과 더불어 벼멸구 피해가 컸습니다. 광주만 하더라도 109개 농가가 피해 지역으로 예측되고 지금 조사받고 조사하는 중에 있습니다. 농업재해로 인정되어서 이번 다음 달이면 피해금도 지원금도 전달되리라 생각해 봅니다. 우리 시가 농민수당을 작년에 지급한 이후에 올해 8,500여 가구에 농민수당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는 우리 농업인 단체와 함께 의논해서 내년에는 벌통도 경량화해서 양봉농가의 부담도 덜어드리자, 이런 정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